필승 코인 UDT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적으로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어제 추천드렸던 카이버 네트워크 대략적으로 900원 부근에 매수 추천드렸고요. 지금은 대략적으로 약 4% 정도 빠진 모습인데 전혀 개의치가 않습니다. 왜? 차트를 봤을 때 일봉상으로 이런 급등이 나온 후에는 무조건적으로 이런 음봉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지금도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음봉의 출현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고요. 여기서 오히려 한두 개 정도 그런 식으로 더 나와줄 수 있습니다. 더 나와줄 수 있지만은 무조건적으로 이 음봉은 어떤 현상 때 나타나는 거냐? 바로 급등을 위할 때 나타나는 겁니다. 당연히 이런 음봉이 나와줘야만이 이런 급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 4%, 약 20원밖에 안 빠졌죠. 이 4% 정도는요, 급등을 위한 조짐이다라고 보시면 되시기 때문에 약 3거래일 정도 가져가시면 됩니다. 요놈도 전에 추천드렸던 세타퓨엘이나 도지코인처럼 일정 눌림목 준 후에 7%, 8%, 10% 급등 나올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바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추천드릴 코인 바로 센티넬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입니다. 대략적으로 76.4원 부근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요놈 차트는 살짝쿵 박스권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놈은 왜 추천드리냐면요, 바로 이 꼬리를 이용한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그 전 영상부터 이 꼬리에 대한 언급이 굉장히 많은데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이 대충 아시죠? 이 꼬리는 정말 중요한 매매 지표입니다. 꼬리가 왜 생기냐면은 대략적으로 이게 10%라는 매집봉이라고 예를 들었을 때 대략적으로 하루 만에 10%가 오르고 한 요 정도 3% 정도가 빠져줬다라고 했을 때 요런 꼬리가 생기는 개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만큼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다라는 건데, 요런 꼬리를 이용한 매매는요, 요런 식으로 박스권을 형성해 줄 때가 제일 좋습니다. 왜냐? 오른다는 뜻이거든요. 어쨌든 간에 비록 빠질 수는 있지만 당일날 어쨌든 오른다는 소리입니다. 요런 종목을 왜 추천드리냐면 현재 지금 카이버 네트워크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고 있고 무조건적으로 오를 거긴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홀딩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센티넬 프로토콜로 당일 매수 당일 익절로 간단하게 맛만 보시라고 대략적으로 한 7%에서 8% 정도 가볍게 먹고 가시라고 추천드립니다. 대략적으로 76.5원 부근에 매수해 주시면 되고요. 요놈은 내일로 봤을 때 목표가는 84.5원에 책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딱 요 하한선인 69원에 책정해 드리도록 할게요. 센티넬 프로토콜 매수가 76.5원 6원 부근에 매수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84.5원, 손절가는 69원 책정해 드리면서 요놈도 깔끔하게 먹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아래 링크로 남겨주신 모든 분들은요, 매일매일 이런 단타 종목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요. 무조건적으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명령입니다. 필승!